예, 기출문제집 125페이지 4절 소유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 세 문제를 제가 안 풀고 빼먹어가지고 지금 보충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풀어야죠. 그죠? 자, 125페이지 소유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미등기 건물의 매수인, 미등기 건물 매수인, 아직 등기가 안 넘어갔으니까 소유자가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건물의 매매 대금을 전부 지급한 경우에는, 그러니까 건물의 대금을 전부 지급했다 하더라도 건물의 불법 점유자한테 소유물 반환 청구, 즉 물권적 청구권을 소유자가 아니니까 행사할 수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1번 틀렸고, 2번 소유자가 아닌 자의 명의로 무효인 소유권 보존 등기가 경료된 후에 이에 기초하여 저당권이 설정된 경우 소유자는 보존 등기의 말소를 청구할 수 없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원래 진짜 소유자는 여기 A가 있는데 소유자가 아닌 B 앞으로 이렇게 보존 등기가 된 거예요. 보존 등기가 됐어. 그러면 이 A가 B한테 이렇게 말소 등기 청구할 수 있겠죠. 그죠? 이 소유자는 진짜 소유자는 A니까. 근데 만약에 저당권이 들어왔어. 저당권이 요 보존 등기 B를, 그러니까 요 소유권을 기초로 해서 저당권이 설정됐다 하더라도 말소 등기를 청구할 수 없다가 아니라 요 보존 등기도 말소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저당권은 어떻게 됐어요? 요거 말소되면 직권 말소 당하는 거예요. 요것도 물권적 청구권에 의해서 방해 제거 청구권이겠죠. 그래서 요 말소되면 얘도 같이 말소 당하는 겁니다. 이 저당권이 있다 그래서 얘를 뭐 말소를 못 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자, 3번. 갑이 자신의 토지 위에 무단으로 건축한 을을 상대로 건물 철거 소송을 제기한 후에, 자, 요거 갑이 자기 토지 위에 무단으로 건축한 을을 상대로 건물 철거 소송을 한참 하는 도중에 갑이 병한테 토지 소유권을 이전을 했죠. 그러면 소유권과 물권적 청구권은 어떻게 해요? 항상 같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물권적 청구권도 갑한테 사라지고 누구한테 가는 거예요? 병한테 가는 거죠. 그죠? 그래서 갑이 소유물 방해 배제 청구권을 상실하는 거예요. 상실을 하게 되는 거야. 물권적 청구권을 상실하게 되는 거죠. 틀렸고, 4번. 을이 소유자 갑으로부터 토지를 매수하고 인도받았는데 등기를 갖추지 않고 다시 병에게 전매를 했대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어떻게 됐냐면 갑으로부터 을이 소유권 이전 등기는 아직 안 받았지만 중요한 건 여기서 인도를 받았다는 거예요. 점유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죠? 그런 다음에 병한테 요렇게 전매해서 인도를 했어요. 그러면 병도 지금 이거를 을도 점유하고 있었고 병도 점유하고 있었죠. 그러면 갑이 물권적 청구권 행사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그래서 병에게 소유물 반환 청구를 할 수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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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점유가 계속되고 있었으니까 등기는 안 됐더라도. 자, 5번. 갑소유 건물의 을명의의 저당권 설정 등기가 불법으로 격려된 후에 병에게 저당권 이전 등기가 격려되었다면 갑은 병을 상대로 저당권 설정 등기의 말소를 청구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당연히 있겠죠. 지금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 건물이 있는데 소유권자가 갑이에요. 소유권자가 갑인데 을이 불법으로 갑이 돈을 빌리지 않았는데 을구에다가 저당권을 을 앞으로 설정이 됐어. 그럼 이건 원인 무효의 등기라서 원래 요 갑이 요거 물권적 청구권, 방해제거 청구권 사용해서 이거 말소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저당권자가 을이 1부기 1로 병한테 저당권 이전 등기를 했답니다. 병한테. 그래도 당연히 지금 무권리자한테 권리를 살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 갑은 누구한테? 그렇죠. 요 병한테 저당권 설정 등기 말소 등기를 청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답이 5번이네요. 5번. 자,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126페이지 2번입니다. 자, 다음 중 옳은 거 고르요. 옳은 거. 1번. 물권적 청구권을 보존하기 위해서 가등기할 수 없죠. 이건 우리 등기법에서도 많이 배웠는데 가등기는 뭐를 하는 거예요? 채권적 청구권을 보존하는 거예요. 채권적 청구권. Only one, only one. 채권적 청구권은 한 사람한테 청구하는 거죠. 한 사람한테. 2번. 포락으로 복구가 심히 곤란하여 토지로서의 효용을 상실하여 소멸한 종전 토지 소유권은 다시 성토되더라도 부활하지 않는다. 맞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 뭐예요? 우리 이거 등기법에서도 한번 말씀드렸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떤 토지가 있는데 해일이 닥쳐가지고 토지가 멸실이 돼버리죠. 그러면 요 토지는 토지 그 대장 자체에서도 등록 말소가 되면서 소유권도 당연히 없어져요. 물리적으로 없어졌으니까. 근데 무슨 모세의 기적 같은 걸로 다시 그 토지가 다시 만들어지더라도 소유권은 이전 종전 소유자한테 가는 게 아니에요. 종전 소유자에게 부활되지 않는다. 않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국가 소유가 되는 겁니다. 종전 토지 소유자한테 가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종전 토지 소유권은 다시 성토되더라도 부활되지 않는다가 맞죠. 답이 2번이네요. 맞는 거 찾으니까. 3번. 미등기 건물 양수인은 소유권과 유사한 관습법상 물권 취득 못한다 그래요. 등기가 돼야 돼. 등기가. 미등기 건물 양수인. 우리에게 많은 문제를 불러일으키는 놈이죠. 그죠? 자, 4번. 부동산의 양수인은 양도인에게 소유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을 유보할 수가 없잖아요. 물권 청구권을, 그러니까 유보한다는 말이 뭐야? 그러니까 어떤 부동산이 있는데 부동산에 A가 B야. 얘가 양도인이고 얘가 양수인이면 부동산 양수인이 양도인에게 이 건물은 자기 앞으로 가져오면서 물권적 청구권은 네가 갖고 있어라. 물권적 청구권은 네가 갖고 있어라가 물권적 청구권을 유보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 안 된다고. 소유권하고 같이 움직여야 되죠. 유보할 수 없고 없어. 이때 양도인은 불법 점유자에 대해서 소유물 방해 배제를 양도인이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아까도 한번 나왔었지만 소송을 걸더라도 양도인이 소유물 방해 배제를 청구, 즉 물권적 청구권을 행사하는 게 아니라 누가 해야 돼? B가 해야 되죠. B가. 왜? 유보할 수가 없다니까요. 오케이. 5번 매매계약의 이행으로 토지를 인도받은 매수인이 이전 등기를 마치지 않고 제3자에게 전매하여 인도한 경우 매도인은 제3자에게 소유권에 의한 물권적 행사할 수 있다. 이것도 아까 몇 번이야? 우리 방금 1번에서 봤던 몇 번이냐면 4번 지문하고 5번이랑 똑같은 거죠. 틀렸어. 왜? 자, 토지를 인도받았어. 점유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매수인이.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갑을병으로 안 나오고 그냥 매수인, 매도인으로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이 지문을, 이런 지문을 해석을 잘 해야 돼요. 왜냐면 여기 봐봐. 그럼 여기 건물이 있는데 매도인이 매수인한테 팔았죠. 그죠? 그죠? 그리고 매수인이 요거를 또 제3자한테 팔았어. 그러면 보세요. 여기서 근데 중요한데 토지를 인도받았잖아요. 그럼 매수인도 점유하고 있었고, 그죠? 그 다음에 제3자에게 얘도 또 인도했대, 인도. 그럼 제3자도 점유하고 있네. 그러니까 둘 다 점유하고 있으니까 이 매도인은 이 둘이 등기를 하지 않더라도 점유가 계속 이어지죠? 그러니까 물권적 청구 행사할 수 있다가 아니라 없다. 4번이랑 똑같은 겁니다. 아까 1번에 4번, 1번에 4번 지문이랑 우리 125페이지 1번에 4번 지문이랑 똑같은 거예요. 답이 2번입니다. 3번 갑의 토지를 무단으로 점유하던 을이 문서를 위조하여 자기 앞으로 등기를 이전한 다음 병에게 매도하여 병이 소유자로 등기되어 있다. 다음 중 틀린 것은? 자, 지금 이거는 갑의 토지가 있는데 여기 지금 소유권자가 등기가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여기 소유권자가 갑으로 돼 있는 걸 소유권자로 을이 위조해가지고 여기 자기 앞으로 등기했으니까 이거 무효죠. 이거 원인 무효니까 이거 무효예요. 그리고 나서 을이 또 이거를 병한테 이전해줬어. 그럼 당연히 요 병의 등기도 요것도 무효가 되겠네. 둘 다 무효죠. 그죠? 그러면 이 병이 만약에 을의 등기가 진짜라고 믿었어도 소유권 취득합니까? 못합니까? 못하죠. 왜? 왜냐하면 공신력을 인정 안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믿었고 믿었대 병이. 그래도 어떻게 해요? 소유권을 취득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요거 맞는 거예요. 지금 틀린 거 찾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갑은 이 경우에 소유권을 찾아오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진정명의 회복을 통해서 병으로부터 다시 이렇게 갑 자기 명의로 소유권 이전을 받거나 아니면은 요 두 개를 말소시키면 됩니다. 그래서 갑은 병을 상대로 진정명의 회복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을 청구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맞죠. 그리고 갑은 을과 병을 상대로 각 등기의 말소 등기를 청구할 수 있어요. 진정명의 회복이나 말소 둘 다 되는데 없다 그랬으니까 이게 틀렸죠. 답이 2번이에요. 틀린 거 찾으니까. 자, 3번. 갑의 말소 등기 청구로 소유권을 병이 상실하죠. 그러면 누구한테 물어달라 그래야 돼? 이거 을한테 이거 매매대금 반환을 청구할 수 있겠죠. 그죠? 맞고요. 5번. 병명의의 등기 후에 선의 무과실로 토지를 10년간 점유하면 등기가 이미 됐죠. 요거 자주점유죠. 그죠? 그러니까 병은 그때는 토지를 시효 취득할 수는 있겠죠. 그죠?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2번이 됩니다. 2번. 그래서 요 세 문제가 요게 우리 그 물권적 청구권에 대한 아주 좋은 문제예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